애매한 결말, 풀리지 않는 떡밥.
분명 영화를 보고 왔는데 고구마를 수십 개 먹은 듯한 답답한 기분이 드신다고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한 청량한 사이다.
영한 사람들의 뜨거운 영화 토론 영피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영화 뇌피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무블리 서포터즈 2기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무블리 서포터즈 2기 은지입니다. 저희 오늘 주제가 뭐예요?
혹시 여러분 모두 외국어 하실 줄 아시나요?
저는 영어를 듣기랑 쓰기만 할 줄 알고요. <laughs>
저는 최근에 스페인 드라마에 맞들려서 스페인어 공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가 뭔가 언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도 질문을 하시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주제 영상 빨리 보고 올까요? 보여주세요.
Que vous aimez? Dans vos amis?
파리에 유학을 가기 위해 델프 시험을 보는 진.
Votre famille? Ouais.
애매한 중급 실력으로 시험에 임하게 됩니다.
Comment est-elle, votre maman?
그런데 너무 실력이 어정쩡했던 걸까요? 급기야 시험장에서 바디랭귀지를 사용합니다.
Forte? Peut-être que votre papa travaille beaucoup.
그래도 어찌저찌해서 시험을 무사히 치르나 싶었는데 아버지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진은 머뭇거리기 시작합니다. 아버지의 자살을 무덤덤히 표현하던 그녀는 감정에 복받쳐 뛰쳐나가고 맙니다. 혼자 남은 감독관은 고민합니다. 실력은 한참 모자랐지만 슬픔이라는 강렬한 감정을 극단적으로 표현한 진. 그는 관용의 법칙을 적용하여 그녀에게 합격을 주어야 할까요? 아니면 객관적인 실력으로 판단해야 하는 걸까요?
Désolé, c'est vrai que ça peut être un peu perturbé. Un petit peu, parce que déjà qu'il en menait pas large. Tu lui as mis combien au final? Je sais pas encore. C'est vrai qu'elle a pas fait l'exposé, mais.
그래도 합격 줘야지 맞지 않을까요?
왜요?
그러니까 이게 필기 시험도 아니고 말하기 시험인데 너무 난감한 주제를 두고 얘기를 하게 하지 않나.
하지만 그래도 이거 25만 원 주고 보는 시험이잖아요. 이거는 시험이고 공정해야 되고 형평성에 잘 맞아야 되고, 아니 그런데 어떻게
잠시만요.
발언권을 얻은 사람은 주어진 60초 동안 발언을 할 수 있습니다. 60초가 지나면 상대에게 발언권이 넘어가며 60초가 지나도 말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앞에 놓인 침묵의 마스크가 씌워집니다. 각자 한 번의 발언이 끝나고 나면 자유토론으로 넘어가며 최종 승자는 현장 제작진의 투표와 댓글 반응으로 결정됩니다.
그럼 제가 먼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진은 분명 합격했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영화 초반에 관용의 법칙이 언급이 되죠.
이 중급이라는 애매한 위치에 있는 시험 자체가 어쨌든 학생의 노력을 평가하기 위한 시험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은 어쨌든 자기가 아는 단어와 몸짓을 이용해서라도 자기가 할 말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관용의 법칙이 적용돼서 그 사람은 이제 합격할 만한 자격이 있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맞아요. 중급 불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애매한 기준을 가지고 있고 노력이 평가되어야 하는 시험인 것은 맞지만 제 생각에 진은 이렇게 단어를 나열하고 몸짓을 표현했다는 것 자체가 중급 불어가 아닌 초급 불어에 해당을 한다고 생각을 했고, 그다음에 주제가 아무리 민감했어도 구술 시험에 채점하는 데 따르는 채점표가 따로 있었잖아요. 그 채점표에 따르면 진은 초반부터 그 점수가 이렇게 높지 않았어요. 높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후반부에 주제 발표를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주제 발표를 하지 않았으면 뒷부분은 완전 0점 처리가 되었을 테니까 그 객관화된 점수표에서 당연히 진은 탈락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같은 교실 안에서는 같은 등급의 수험생이 같이 시험을 보잖아요. 근데 옆에 있던 남학생의 경우 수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옆에 있는 남학생도 중급 불어에 합격한 학생이고 진이도 합격을 했다는 거는 너무 수준 차이가 많이 나고 형평성이 어긋난다고 생각.
땡! 땡땡땡땡땡땡땡땡땡. 그래서 결론이 뭐라고요? 할 말이 되게 많으셨나 봐요. 이제 앞으로 제가 더 많이 얘기할게요. 이 사람이 MBTI가 ESFP예요. ESFP여서 이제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인 거지. 그래서 아, 이거 합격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긴가 민가 하다가 이제 결국에 이제 패스를 주게 된 거지. 그러니까 어쨌든 운이 좋았던 사람인 거예요.
아니 어떻게 시험을 채점을 하는데 어떻게 MBTI가 나옵니까? 이거 저희 25만 원 주고 하는 공인 언어 시험이잖아요. 이의제기가 나올 거예요 분명히. 안 되지, 내가 할 거야.
아니 그래도 운이 좋았던 건 맞잖아요.
아, 그치만 그 옆에 있는 채점관한테 시험을 봤으면은 분명히 떨어졌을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관용적인 사람을 만난 덕분에 패스를 할 수 있었던 거죠. 그죠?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영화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ESFP라는 성격을 가진 관용적인 면접관을 만난 덕분에 지는 이제 망쳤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음에도 나중에 시험 결과에 패스라고 돼 있는 거를 딱 볼 수 있는 거죠.
아, 물론 진이 너무 기쁘겠죠. 기쁘긴 할 테지만 이건 아니에요. 만약에 제가 진이었다면 이의제기를 하지 않겠죠.
아,
붙었으니까.
나 그죠, 그죠.
붙었으니까 하지 않겠죠. 하지만
진이었으면 안 하지, 그죠?
네, 저의 결론은 진이 확실히 패스를 했을 거라는 결론입니다. 왜냐면 진은 어쨌든 그 당일날 하필 운이 좋았고 ESFP인 시험관을 만나서 관용적인 법칙을 따라서 어쨌든 자기의 나름대로의 선방을 했기 때문에 저는 진이 확실히 패스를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진은 합격하지 못했어요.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죠? 딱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진짜 이거는 직접 영화를 보셔야만 알 수 있어요. 오늘 영광님이 하셨던 그 수많은 주장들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주장이었는지 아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영화 중급불어를 보고 감독관은 진에게 과연 합격을 줬을지 아니면은 페일을 줬을지 한번 토론을 해봤는데요. 혹시 영광님 오늘 토론 어떠셨어요?
네, 주제가 좀 tricky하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fun하고 interesting 했습니다.
<laughs> 네, 저도 오늘 굉장히 즐겁게 영광님과 토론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승자는 정해야겠죠? 승자. 네. 하단에 무비블록 중급불어 링크를 통해서 영화를 직접 감상해 주시고 감독관이 진에게 합격을 줬을지 아니면 탈락을 줬을지 여러분의 의견을 직접 댓글로 남겨주세요.